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라바드래곤입니다. 제가 지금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어떤 그, 그 랜덤 온 거예요. 랜디, 랜, 랜덤 채팅. 그걸 한번 오늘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. 안녕하세요. 저는 여자인 척 하겠습니다. 네, 변태 발견하면 바로 나갈게요. 네, 준비를 해놓고 상대 찾기 뭐, 뭐고 아무도 안 나오냐 왜 이렇게. 나가기 나가기. 아니, 아 이런 자식아. 됐어 됐어 안녕서 안녕서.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발견이 안 돼? 아! 아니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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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었어. 아 이런 미, 이 미친 거 아이가. 유튜브. 아니 제발 페이스북 친추 작작 좀 보내세요. 아우 짜증나네. 얘 왜 이렇게 발견 안 되죠? 원래 이런 건가요? 상대 찾기. 상대 상대 아이 씨 이상한 존나. 아이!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생카이. 오찐 마고. 안녕. 어, 발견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상대방이 대화를 나가서 이런 젠장할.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님은? 어, 열여섯, 열여섯 살로 하죠. 열여섯 살.
미친놈. 미친? 이, 이런? 이런 개새끼. 아이고, 욕하면 안 되죠. 죄송합니다. 이런. 이런 변태를 봤나? 이런 변태를 봤나? 이런 변태를 봤나? 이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응, 이응. 님은? 이응, 이응. 아씨. 싫어. 싫어. 님은 예뻐? <laughs> 님은 예뻐. 남자예요. 이분. <laughs> 님은 예뻐. <laughs> 미워? 나도 미워. 나도 미워. 니도 미워. <laughs> 내가 한번 나랑 사귀자. 낚시예요, 낚시. 낚시로. 왜 답이 없어? 알겠어. 기다려. 사, 사진 찍을게. 아, 네, 여러분. 예쁜 사람 얼굴을 저장한 다음에 한번 해, 하고 씁니다. 예쁜, 예쁜 사진 한 다음에 이렇게 하지마. 알겠냐, 이제부터. 변태 줄게요. 나갔네, 이런 젠장을. 여러분. 뭐야, 이건. 그러면 여러분, 이거 왠지 여러분 이거 안 할래요. 빠이빠이요.